예, 안녕하세요. 어디나 지원단의 양혜순 강사입니다. 이번에는 우리 어르신들 여러 친구들과 함께 쉽게 소통할 수 있는 단체방, 단톡방을 만드는 법을 소개하려 드리려고 합니다. 단톡방을 만드시면 여러 친구들을 그곳에서 만나서 다양한 소식을 나누고 사진, 동영상뿐만 아니라 친구들과 쉽게 약속을 잡고 다양한 활동을 하실 수 있답니다. 어르신들 일단 핸드폰을 열어서 카톡방을 열어주세요. 오른쪽 상단부를 보시면 그 돋보기 버튼 옆에 플러스 말풍선이 있는 버튼을 보실 수 있어요. 그것을 꾹 누르고 들어가시면 일반 채팅, 비밀 채팅, 오픈 채팅이라고 써 있어요. 일반 채팅을 선택하고 나면 단체방에서 초대할 친구 목록이 나와요. 옆에 사진과 같이. 그러면 친구를 누구누구를 초대를 할 건지 옆에다가 꾹꾹 눌러주시면 친구들이 만들어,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옆에 화면 같은 화면이 나와요. 상단에 이렇게 그룹 채팅방 정보 설정이라는 것이 딱 보여주시면 그 밑에 여태까지 추가했던 친구들의 이름이 싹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서 확인 버튼을 대부분 우리 어르신들 누르시는데 우리 단톡방의 이름을 딱 누르시고 거기에 타이핑을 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고 보내시면 지금 옆에 보시는 것처럼 단톡방 이름이 떠오르게 돼요. 그러고 나서 갑자기 저희가 단톡방에 회원을 추가해야 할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. 그럴 때는 단톡방에서 오른편 화면에 석삼자를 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채팅방 서랍이라는 이런 창이 뜹니다. 그런데 그 밑에 내려가면 대화 상대 초대라는 플러스 버튼과 함께 이런 화면이 뜨죠. 거기를 꾹 누르면 친구 리스트가 떠요. 그러면 여기에 우리 단톡방에 더 추가할 친구들을 꾹꾹 누르시면 대화 상대가 초대가 되고 저희 단톡방에 회원 명수가 더 많이 생기게 됩니다. 그러면 이번에 어차피 채팅방 서랍에 왔으니까 아주 유용한 기능 세네 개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아주 유용한 기능 중에 하나가 사진 동영상 기능인데요. 어르신들 왜 서로 공유한 사진이나 동영상이 많으시잖아요. 사진 동영상 탭을 꾹 누르시게 되면 여태까지 이 단톡방에서 서로 공유하신 사진 동영상이 한꺼번에 한 화면에 다 뜨게 돼요. 그래서 쉽게 보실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기능이 있답니다. 그 다음은 공지 기능이에요. 단톡방이라는 것은 회원들에게 공지할 내용들이 많잖아요. 그럴 때 공지를 딱 띄우면 그 단톡방 맨 위에 머릿말로 올라가요. 그래서 모든 회원들이 쉽게 그 내용을 알 수 있답니다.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이 투표 기능이에요. 투표 기능은 원체 우리 어르신들이 어떤 행사를 하실 때 장소나 시간을 잡으려고 그러면 서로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. 그런데 이 투표 기능을 사용을 하셔서 그거를 1분 만에 해결할 수 있답니다. 어르신 여러분들, 오늘 이 단톡방 만드는 기능 배우셨죠? 우리 어디나 지원단 선생님들은 어르신들이 이 단톡방을 잘 만드셔서 유용한 기능을 잘 사용하셔서 즐겁고 행복한 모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